오, 거미게임 건빈이를 조심하세요.
거미게임이에요. 오랜만에 거미게임인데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요.
건민이 저쪽으로 가.
Q U W A N
음,
우우 와타이 T A 와타이 T A
어우, 시끄러.
야, TV 끄던가 해.
우. 아, 싫어. 아, 누가 좀 따로 좀 해.
흘려 TV 꺼야지. 어, 거미 나온다.
건민아, 저쪽으로 가.
으아, 건빈이
네가 다 보이잖아.
엄청 커다란 무기가 나에게 칼을 물었어. 간지러웠다.
흘려 조용 조용. 이게 시끄러.
아빠, 저기 보지 마세요. 아, 거미가. 엄마 희재야 돼.
뭐?
엄마 희재야 돼, 여기. 나 히포.
뭐해?
아빠, 정건빈이 있다고요. 아빠, 나 한번 봐줄게.
아니야, 봐주지 마.
야, 아.
아빤 봐주는 거 싫어해.
아이씨. 아빠,
애들이 잘해서 금방 깨겠는데?
그거 없어.
뭐가, C4?
응.
C4 솔리한테 있지 않아?
너무, 아빠 위에 있는 것 좀 뚫어줘.
뭐, 살충제?
응.
순이야, 너무 살충정.
뚫었어.
아, 나와버렸어, 거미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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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나, 내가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C4 나한테 있어.
10호 어디 갔냐? 빨리 와.
나 방금 죽을 뻔했다고. 저기 뭐 있는데?
중요한 거 있어.
노란 키?
어, 그만 기다려.
안녕.
오!
예.
거미 그래도 한 명 죽였잖아.
하나 먹었어?
어,
배는,
잘했네, 한 명.
배고파?
배고프진 않겠네.
응.
좋아요. 아빠, 나 좀 봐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200개 아픈데.
그래, 돈 많이 모아야 돼.
거미 근데 좋은 거 사지 않았나?
뭐?
어, 나 이게 코인이 없어? 아,
보여줘, 내 얼굴.
거의 다 썼잖아. 나
안녕하세요.
그냥 끌게요.
아,
나 코인 다 썼나?
코인 다 썼어. 나는 더 많은데.
코인 뭐 한다고 샀어?
아빠, 나 목소리 잘해.
거미 샀겠지 뭐.
안녕, 나는 딸기야. 안녕, 나는 솔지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
얘가 잘해. 얘 해골같이 생긴 애 해골.
어.
응, 걔 전문가야.
제가 내 것인가?
거미 누구야?
자기다.
나다.
거미 스프레이 알지?
배가 고프군.
저놈만 있으면 된다고, 저 해골놈만.
우리 전문,
배가 고프구만.
아니야, 스프레이는 건빈이 전문이야.
해골이야. 해골아 이거.
우와, 잠깐, 나 거미 너무 극혐인데?
왜?
여자애야.
어? 왜 여자애가 됐어?
나 좋아하지.
이거 비싼 거미인가봐. 치욕스럽다. 이 여자 거미 하고 있으니까.
뭔데 그래, 그게?
누나 빠오 있어? 빠오?
없어.
거미야, 저기 옆에 가서 해.
엄마 빠오 있어?
아빠 거 보면서 하면 안 되지.
응. 누나 빠오 있어?
없다니까. 건전지.
저기야, 건빈아 따로 찾았어.
있어. 한 명 있어야 돼. 해고 친구 빨리. 아빠. 빠오야. 빠오 누구 있어? 엄마 빨리 와.
응.
근데 안에 범이 있어. 응.
이것들. 아, 일단 하나 먹고. 나갔어. 아, 치사하게.
누가 나갔어?
나한테 뭐 내가 먹던 애 나갔어.
아, 여자애 오지마.
어디지? 진짜 아빠?
근데 나보다 예쁘니까 질투가 나.
오케이, 외통수.
아씨!
<laughs> 아! 뭐야!
아싸 뭐.
아, 제가 빛을 다 때까지.
거미씨 또 당하셨네요.
아,
거미씨 잘 죽으시고요. 건민이만 있으면 된다고. 우린. 아, 저 거미 또 살아났네.
어떤 큰 거미가 나한테 모였어.
아, 아빠 한 번만 살려줘.
한치였어.
뭐야?
한치였어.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에게 발을 물었어. 같이 나왔어. 계속 참았어. 엄청 커다란 거미가 나에게 발을 물었어. 너무 아팠어. 그래서 참았어. 누가 시포했나 본데?
누가 짚고했어? 아빠 어디 있어?
밖에 있어, 저놈.
아, 해보라. 희생해라, 니가. 거미나 몇 초 남았어?
해고 해고 해고.
아직 안 남았어.
아까 연지.
오, 깜짝이야. 아빠 왜 갑자기 깜짝 놀라게 되게 하냐고.
아빠 여기 와봐.
그러면 스트레이 다 됐어?
응.
거미나 일로 와.
아빠 문 열어.
거미나 일로 와, 일로.
따라와.
거미나 여기로 와.
응.
여기, 여기, 여기. 거미나! 오케이.
<laughs> 새끼들.
안 돼! 렌처 누가 있어.
아, 해골이 나를 목욕하고 갔어. 해골이 나를 한번 밟고 갔어.
왜? 노란키.
왕 필요해. 아, 왕키.
치욕스러워, 이 여자거미. 당장 스킨 바꿔야겠어.
야, 해골 독사해.
엄마 해골 열어줘!
어.
해골!
해골 줬어!
아제가비.
아씨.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너, 야, 니네 탈출했어?
어.
니 나쁜 거.
그래, 엄마가 줘.
너만 빼고. 그런 거 하지 마, 소자.
그래, 엄마가 해.
내가 이겼지? 야구르지? 야구르지? 크크리 삥꽁이지? 지금 하나지?
아, 다행히 하나 먹었어.
야, 근데 이거 여자야?
어, 치욕스러워서 거의 바꿔야겠어.
여자아이가 사람을 죽였어. 잠깐만. 나도 바꿔야.
플레이. 플레이 시간 얼마 안 남았어. 18초, 17. 플레이 시,
아빠, 내가 이겼으니까 야구르지?
한 명 더 안 들어오네?
엄마야, 그건 바로.
엄만 들어왔어.
그 사람 나갔잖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취사, 근데 또 안 들어오네? 얘 해골 얘 잘하는 것 같아.
해골 아빠, 나 해골팀 할래.
해골 우리랑 되게 단합이 그하네.
나도.
해골이 거미 되면 어떨까?
어. 그럼 해골이 잘하겠다.
그럼 건빈이도 뒤지겠지 뭐.
건민아, 잘 뒤져.
솔지겠다.
해골 같은데?
솔지야, 솔지.
내가 해골놈부터 처리한다. 나의 목적은 저 똥쟁이.
일단 건빈이한테 스프레이 지어줘야 돼.
뭐 안 보여? 아, 뭐야?
아, 누구 스크랩 했어?
건너뛰기 안 하는 사람? 해골인가 봐.
지가 거미 돼서 그런가 봐.
해골 거미 아니야. 소술지어 거미야.
해골 안 해. 건너뛰기.
오랜만에 스토리가 보고 싶은 게 아닐까?
저건 나야.
무슨 소리죠? 해골이네, 해골. 해골 잠수 탔네.
아빠 여기 찾아 있어.
내 목표. 아빠? 건민아!
응.
누나의 목표가 이상하게 써있어.
누구?
아빠라고 써있어.
빠우 있는 사람.
나 없어.
가져가세요.
오늘 하루 열었다.
너 어디 있어?
뭔가 아이템이 별로 없다.
응?
너 스프레이 있지?
아이템이 별로 없어.
응.
벌써 먹었어?
나 떨어졌어.
왜요?
비밀.
어.
저기.
아니, 아이템이 별로 없어.
그러게.
빨간 키를 빨리 먹어야 되는데, 빨간 키?
아빠 저기 위에 있어.
빨간키 그 하늘색 거기에 있을 것 같은데.
하늘색 어디?
그 하늘색 그 거기.
초록색 문 내 열었는데 초록색 문에 노란 키밖에 없거든?
그래, 빨간 키가 없고.
응.
그러니까 하늘색 키도 안 열었잖아.
아니야, 빨간 키를 열어야 하늘색 키를 열 수 있어.
음,
그럼 빨간 키가 어딘가 있을 거야. 그걸 찾아야 돼. 사다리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빨간 키?
그런가? 슈퍼도 안 열었어.
응. 이번 판 뭔가 라라라라라라. <laughs> 어, 죽을 뻔했어. 거미한테. 빨리 가. 뒤돌아보지 말고. 올라가봐.
어?
없어?
없는데?
어, 빨간 키 어딨어? 얘들아, 빨간 키를 찾아야 돼. 우와, <laughs> 쟤는 이 와중에 뿌리고 다니네. 빨간 키가 없어.
제가 찾으러 갔나? 해골이?
솔리 혹시 빨간 키 봤니?
와씨!
아, 솔리 맛있겠다. 지금 스프레이 쿨타임인데.
아씨, 제가 가져갔어.
빨간 키?
어, 진짜.
누가?
해골이 가져갔대.
해골이 가져갔어.
해골이 열어줄 거야. 해골 죽는데?
어?
해골 죽었어!
헐.
솔직함이 겁나 세.
이리와. 난 남자를 싫어해. <laughs>
아니, 쟤 빨간 키 열고 죽었나?
어.
빨리 렌즈도 렌즈.
아니, 뭐 C4는 연가? C4도 안 열었잖아. 지금 연기 없어. 아, 해골이 파란키 들고 죽었나봐. 거미나 파란키 사자, 파란키. 솔지야, 파란키 보면 아빠 알려줘.
싫어.
우리 한 팀 아니었어?
내가 왜 한 팀인데?
어디 있을까? 저 밖에 있나? 야외에?
검사 지금 스프레이 다 됐어?
응.
누나 위에 있어. 싸봐, 싸봐.
우리 사람 친구 돌아왔다. 근데
아니, 파란키 안에 C4 있을 것 같은데.
파란키가 없어, 아직도?
아니, 파란키가 없어. 제가 아마 해골이 파란키 들고 죽었을 거야. 지금 렌치랑 노란키는 다 있거든?
좀비 너무 잘 싸서 맨날 죽어, 나.
나도 그래, 건솔지야.
좀비 전문이야.
아니, 파란키가 어디 있는 거야, 대체? 화장실 가자, 화장실. 화장실에 있나 보자. 안녕? 화장실 좀 가봐도 돼, 솔지야? 화장실은 없는데? 어, 진짜 어딨지?
아빠 나 어디 있는지 봤어.
어디, 어디?
위에.
위에 있어? 가보자.
없으면 내가 잡아먹어버릴 거야. 없다고 해봐. 내가 잡아버릴 거야. 없어?
없어.
어딘데 아빠?
네 앞에.
나 어디 있는지 진짜 알겠어.
그 초록키 쪽에 가볼까? 그쪽에 있나?
없어.
없어?
응.
아니, 근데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진짜 모르겠네? 이 새끼 여기 벽에 붙어있어 와가지고, <laughs> 여기야.
응?
아이고. 아, 이러면 솔지가 이겨버리는데?
아니, 이렇게 파란 키가 안 보일 수 있나?
맞춰봐라.
봐봐, 여기 야외에도 없고, 화장실에도 없고,
나 여기 물어봐 한번.
여기 선반 위에도 없고,
오른한 거 아니야?
책상 위에도 없고, 여기 책장 위에도 없고,
안 물어. 너 나 죽일 거지?
응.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laughs>
아, 근데 거미 기절해봤자 파란 키가 없어. 이러면 거미가 이긴단 말이야.
여기 있다.
찾았어?
어.
오케이.
내가 스프레이 할게.
너 이제 다 썼지, 스프레이.
어. 아직
나 그동안 너를 잡아먹으면 되지.
이거 파란색 빨리 나와. 콕.
써봐?
거미잖아. 저기 지금 관전하고 있어?
응,
내 활약이 보이니?
응. 범민아, 넌 숨었다고 이제 그거니? 이제 렌치 하는 거야?
응.
아, 근데 밑에 있을 것 같은데? 나 보는 거 아니야.
없어.
건빈아, 스프레이 몇 초 남았어?
응. 어, 다 됐어.
가자. 나 따라와.
왜 빨리.
아, 이건 좀 아니지!
왜 맞지?
잡아먹을 땐 좀 죽이지 마세요.
자, 노란 키도 구하러 가야 돼.
그런 거는 그 마음이지. 그러려고 스프레이 쓰는 건데.
그럼 내가 못 들어간다.
아, 노란색 여기 있다. 아빠, 내가 줄게. 아빠 뭐 들었어?
몇 초 남았어?
맞아, 먹었어.
멀었어?
어.
야, 우리 시간 없어.
그럼 내가 놔둘게. 그냥 가. 안 죽일게.
어, 근데 왜 다시 와? <laughs> 저기요?
너도 가.
쟤는 안 보내줄 거지? 건빈아, 그러면 솔지 너 쟤는 잡아먹을 거지? 솔지가 마지막에 이길라 그래. 쟤는 안 보내주고. 아! 야, 솔지 머리 좋다.
그러니까.
야, 그냥 건빈이 풀어주고 하나 더 먹었어.
어,
나 똑똑해 보이고?
꿀맛.
나도 똑똑해?
어, 그 솔지 이번에 이번 판에 세 마리 먹은 거야.
어, 많이 먹었네.
아, 겁나 맛있네.
해골 나갔나봐. 우리 보다가. 답답했나 본데? 빨리 들어와.
응.
진짜 먹어야지. 엄냠냠냠.
우리 까미. <laughs> 어, 솔지야, 잠깐만.
아빠는 무슨 맛이야?
침착해. 이거 잘못 눌렀잖아.
아빠는 무슨 맛이야?
어, 걔 아직 안 나왔네?
응. 까미 귀엽다. 까미야.
아, 거미 좀 한번 해봐야 되는데.
아이고. 쟤 까미 눈이 안 보이는데?
거미?
응.
내일 털 깎아줘야 돼. 나 저거 살게 많아.
까미 그냥 미용실에 가서 저번처럼 기저귀 하죠.
아직 근데 털 밀 때는 안 됐어.
지금 털 밀면 안 돼.
엄마인가? 엄마다.
가끔
누가 버렸어? 엄마 내가 지켜줬어.
자, 한 명 더,
엄마 내가 지켜줬어. 한번.
됐어.
이번에 한 명도 잡아먹히면 안 돼. 엄마는 굶겨 죽이자고. 가자.
어, 나 왜 이렇게 극혐이냐?
내가 좀 켜줄게.
오! 자기야!
어?
나 이거 사지도 않았는데 되게 극혐. 지금 방금 샀거든?
응.
거미? 어, 근데 되게 극혐이야.
뭔데?
아빠 빨간 키 어든?
넌키.
아니, 없어. 화장실 가보자.
아빠 빠오 어떤 빠오?
없어, 없어. 야, 왜 또 초반부터 아이템이 안 보여. 아, 큰일 났네.
나 찾았다.
뭐? 빠오?
빨키.
아, 아이템 하나도 못 먹었어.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겸이라고?
아, 이거 쓸모없는 거 먹었는데, 지금?
뭐 있어?
앞에 지금 렌치 있는데 렌치 쓸모가 없잖아, 지금.
아, 노란키 저게 있는데.
어우, 엄마 극혐이다, 되게.
어떻게 생겼어?
아, 근데 지금 못 봐, 지금 못 봐. 니가 나중에 따로 봐. 어우, 씨. 저거 나 따라와. 열심히 엄마 따라온다.
아, 극혐! <laughs> 아, 극혐이야. 극혐이니까 오지마.
전 이렇게 건너면.
아빠! 내 눈을 썩게 만들었어. 건비는 스프레이 다 됐어?
언제 가?
스프레이 아직 없어, 아직. 지금 위험해, 우리 지금 스프레이 없단 말이야, 아직.
그거 어떡하냐. 안 돼, 저런 바보 같은 면. 아,
아빠, 근데 빵 어디 있어?
날 죽이지 마요.
바로 안 보여.
아, 건비나, 건비나, 건비.
아이고.
저기 사람이 오고 있어요.
저 빵을 찍어버리면 안 될까?
마루로? 너 잔인해.
어. 뭐 있어?
왜 아무것도 없어? 아.
그건 안 돼.
아빠 렌즈 어렸어?
아빠 렉 걸렸다. 큰일 났다.
건빈아.
응?
야, 아빠 렉 걸렸어. 큰일 났어. 아빠 죽을 것 같아.
자기 왜 걸렸는데?
화장실에 똥 싸고 있어, 쟤.
자기야.
렉 걸렸지?
솔직히 지금 이거 그거 하고 있는데?
솔지로 렉 걸렸어. 솔지로 너 지금 뭐, 지금 시간 안 가잖아.
그거 내 걸려서 이거.
나는 집에 가.
어, 간다, 간다, 또.
나는 가. 집에.
지금 로블록스 렉인가 봐. 건빈아, 너 지금 이러고 있어, 건빈아. 너,
자기하고 있어?
자기야!
어?
자기도 이거 하고 있는데? 되게?
그냥 건빈이만 지금 아니야, 나가지 마. 나가 못 들어와, 솔지야. 그냥 지금 건빈이만 렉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래?
응.
네, 지금 나는 저기 가야지.
건빈아, 누나 좀 도와줘.
어, 된다, 된다.
없어.
시간이 확 줄었어.
나 아직 7분 42초야.
아빠, 근데 이거. 아빠, 아, 열었어, 아빠!
내가 열었어? 나 지금 아직도 못 열었어. 근데 아직 아빠 창에서 안 열렸어.
아, 됐어.
빨리 노란 키 먹어, 노란 키.
아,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아, 엄마 이건 봐줘야 돼.
아니, 네가 그거 했잖아.
이건 봐줘야 돼.
솔지야, 너 게임 빼버릴 거야.
아, 너무해.
누가 희생해야 돼.
왜?
아, 바로 발견했는데.
아, 또 렉 걸렸어. 지금 난이도 엄청 센데, 이번 판? 문을 못 열겠어.
아빠, 내가 영웅된 거야.
아빠 왜 런닝머신을 뛰고 있었어?
아빠, 빨리 동안기 얻어.
은빈아!
어, 동안기 얻었어?
아빠! 그 친구, 겁쟁이 친구 있잖아. 그 친구 똥 싸고 있어. 변기에서 똥 싸고 있어.
이번 판 난이도 장난 아니야 지금.
똥 싸려, 똥 싸려. 뭐야, 엄마. 아빠 이 친구 잡고 있다.
아빠 무전기 돌고 있어?
죽어.
무전기?
아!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돼, 건빈아. 다 알잖아 엄마가.
보라야, 보라, 보라.
아빠 밥 잡힌 거?
보랑, 보랑, 보랑.
아, 문이 안 열려. <laughs> 큰일 났어. 렉 걸려서 문이 안 열려.
문 열렸는데?
분명히세요.
또 내 걸린다.
나도 내 걸렸어.
형 여기가 지하실이요.
응.
몰라.
둘둘둘 난 꿈이 둘둘둘 난 꿈이 아사야. 난 꿈이 없어요. 오늘따라 몸이 이상해요.
얘 뭐 아직도 빠루 안 열었어?
바로 거기 초록색 실에 있어. 장난이고 거기 빨간 키 거기에 있어.
아, 렉 진짜 씨.
있어. 응.
거기 빠루 있어? 거기? 빨리 빠루 깨봐.
마우스. 됐어.
아, 너라도 도망가 건빈아. 건빈아 안 돼.
죽었어 너도?
어.
야, 살충제 어딨어?
아빠.
살충제를 세보시겠다.
아빠 또 내 걸렸대요.
어, 뭐야, 나가겠는데? 야, 문이 <laughs> 근데 문이 열리다 말았어. 자기야, 이거 뭐야?
뭐야?
자기야!
안 내려갈 거야.
자기야! 왜 이러고 있어?
야, 문이 열리다 말았어. 뭐야 이거?
왜 이러고 있어?
야, 뭐야 이게? 내보내줘.
아빠는 이대로 죽는 거야?
내보내달라고. 이게 뭐야?
안 돼.
아, 이게 뭐야? 억울해. 아니, 문이 왜 안 열리냐고.
문이 다 열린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나한테 문이 반만 열렸어 지금.
그냥 죽어버려!
에라이.
잘 구부셈.
아하하.
엄마 아깝지?
예!
이번 판은 렉 때문에 이번 판은 렉 때문에 망한 듯.
생존자를 모두 처치했어요.
엄마 내 게임. 아빠 내 게임.
플레이.
왜 할아버지야 다? 아빠 왜 나갔어?
야, 안 나갔는데?
아빠 또 오면
아빠 들어왔어.
응?
할아버지야 다. 아빠.
아빠는 없는데?
여기 있을 거야.
아빠, 엄마 옛날에 그 토끼 기억나지?
엄마 없는데?
응?
엄마 토끼. 엄마 토끼에 깜이 있었잖아.
응.
어? 갑자기 아빠가 생겼네?
얘는 안 나간다.
우리랑 하니까 재밌나 봐.
응.
왜?
응, 거미 없어졌어.
아, 또 건빈이야?
아, 그럼 스프레이 누가 뿌려?
내가.
아씨.
난 솔직히 스프레이 실력 알기 때문에 기대 안 함.
야, 왜? 뭐야, 아빠 나 가졌는데?
왜?
갇혔어? 아빠 걸로 한 판 해. 영상은 여기까지.